네, 여보세요? 헐! 진짜요? 아냐 봉자 합격이요!
와쿠와쿠!
필기 시험이 합격이고 2차 시험이 또 있다고요? 2차 시험은 부모 시험이요? 부모가 전부 참석하라고요? 네. 아이 엄마는 어디서 찾아야 되나?
엄마? 와쿠와쿠!
물건은
먼저 보여주시죠.
여기.
여기. 그럼. 뭐야? 폭탄이잖아! <laughs> 가방이 바뀌었네. 그럼 이만.
암살 성공.
나는 스크류바 먹고 싶은데 봉자도 스크류바 먹고 싶은 거 아닌가? 아, 고마워.
와쿠와쿠! 인사.
아냐 봉자, 합격을 축하해. 이번이 필기 시험이고 2차는 부모가 전부 참석해야 한다고? 까다로운 학교구만. 어쩔 수 없지. 내가 왜 엘리트 스파인지 보여주겠어.
오, 와쿠와쿠!
어?
나는 스파이다. 오늘도 미션 성공.
오, 빵빵! 오, 와쿠와쿠!
가짜 총으로 연기를 잘하네. 진짜 총에 맞으면 저럴 수가 없지. 진짜 총으로 쏘면 바로 그냥 한 방에. 아니야 봉자, 왜 그래? 어? 초콜릿 줄까? 아 그래. 아니야 봉자, 잠깐만 기다려. 그 아니야 봉자, 초콜릿 대신 탕으로 줄까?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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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루루. 아니야 봉자!
인사. 네, 엄마. 소개팅이요?
아, 진짜 남자친구 없다고 하면 계속 소개팅하라고 하실 텐데. 그냥 있다고 해야겠다.
아, 엄마, 그게 제가 만나는 남자가 있어요. 아, 네네. 다음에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끊어요.
복녀로 표적. 만나는 남자가 있었어?
네? 아, 그게...
왜 말을 안 했어?
아, 다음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려고 했죠. <laughs>
그래? 그럼 이번 주 주말에 우리 집에서 파티하는데 남자 얼굴 좀 보자.
네? 아... <laughs>
어머니도 모르는 사람 같던데? 내가 이번에 만나보고 어머니한테 잘 말해줄게.
네? 우리 엄마한테요?
왜? 싫어?
아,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우, 진짜 못생겨가지고. 내가 이번 주말에 망신 좀 줄게.
인사. 아, 어떡해. 어디서 남자친구를 구해오냐고. 어? 네, 여보세요?
가시공주, 입금 완료했네. 이번에도 조용히 없애주라.
네.
야, 즐겨 놀아!
그래 그래.
재밌게 잘 노네. 이제 내가 즐길 차례다.
야! 어? 뭐야? 누가 묶었어? 누구야?
간다! 이제 저쪽으로 가서 즐겨볼까? 야!
인사. 나의 암호명은 가시공주, 암살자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살인기술을 배워왔다. 이런 나에게 남자친구? 결혼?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네, 가시공주 살인 성공하였습니다.
뭐? 뭐라고? 네 엄마한테 뭔 소리야?
엄마! 그게 그러니까 사랑을 성공했다라는 말이었는데? <laughs>
너 진짜 남자친구 있나 보네? 니네 회사 상사한테 연락 왔어. 이번 주에 남자친구랑 같이 파티에 초대받았다며?
네? 그걸 들었어요?
너네 상사가 이번에 만나보고 말해준다고 하던데?
아, 진짜로?
이번에는 꼭 결혼해라. 알겠지?
끊을게요, 엄마! 네. 아, 진짜 엄마한테까지 말을 해? 진짜 죽!
이 사람은 별로야. 이 사람도 별로고. 이 사람은 당연히 아니지. 혹시 이 자료들이 끝이야?
왜? 이쁘고 착하고 직업도 안정적인 여성들을 리스트를 쫙 뽑아온 건데?
아,
나 못 믿어? 아니, 우리가 친구를 떠나서 나는 스파이들의 자료를 조사하는 담당자야. 어? 내가 이상한 자료를 주겠어?
왜 이렇게 화를 내? 알지, 알지.
아니, 너 같은 스파이는 몰라.
스파이란 말은 제발 조심해줘. 아, 어쨌든 지금 시간이 없어. 좀만 더 찾아봐줘.
아, 그래, 알았어.
그리고 부탁 좀 할게, 친구.
무슨 부탁?
아니야, 봉자!
<laughs> 아, 자료조사도 모자라서 육아도 해야 되네. 아, 그래. 뭐하고 놀까?
스파이!
엥? 스파이 놀이? 그럼 내가?
아니야, 봉자, 스파이!
<laughs> 아, 그래. 너가 스파이해.
어?
아, 웃기네, 쟤. 맛있겠다.
아, 잘 잤다. 아, 하루 종일 총만 맞아서 그런가 피곤해서 아주 잘 잤네. 아냐봉자 어디 갔지? 아냐봉자! 아냐봉자!
아니야, 봉자!
이번에는 또 따발총이야? <laughs> 스파이놀이 힘드네. 로이드 봉도 언제 오냐?
인사.
도둑이야, 도둑!
야!
잡았다 이 녀석!
아, 진짜!
경찰입니다. 따라오세요.
다친 데는 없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까 보니까 발차기를 굉장히 잘하시던데.
아, 제가 호신술이 특기라서요. <laughs> 아, 오늘이 파티인데 남자친구 어떻게 하지?
그럼 이만.
아, 저 혹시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실 수 있나요? 싫으면 안 하셔도 되고요.
에? 어떤 부탁이요?
인사.
그러니까 제가 남자친구가 돼서 파티에 참석해달라고요?
싫으시면 안 하셔도 되고요. 아빠!
아냐 봉자.
아빠? 어머, 제가 실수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아냐는 엄마가 필요해. 아냐는 엄마가 필요해. 어? 엄마가?
저 당신의 남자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제 부탁도 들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럼 입학하기 위해선 제가 엄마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정확하게 이해하셨습니다.
좋아요. 서로 그렇게 계약하죠. 와쿠와쿠! 나한테 엄마가 생겼다니! <laughs> 휴, 다행이다. 걱정 안 하고 암살하러 다닐 수 있겠다.
아냐 봉자, 왜 그래? 아이스크림? 그래, 아냐 봉자 같이 먹자. 같이 가실까요?
네. 아빠는 스파이! 엄마는 암살자! 와쿠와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